창세기 일 장 이십육에서 삼십일 절까지로 예, 우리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의 마지막 날 마지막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복과 더불어서 예, 사명을 주시는 이야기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육 일 동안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의, 그 안에 만물들을 다 하나씩 그렇게 채워 놓으셨습니다. 채우셨습니다. 삼 일 동안은 틀을 만드셨고 다시 삼 일 동안은 그 틀 안에 내용을 채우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첫째 날 빛을 만드셨습니다. 넷째 날 해, 달, 별을 만드신 거예요. 그 틀에 이 빛을. 그리고 둘째 날 궁창, 곧 하늘을 만드셨고, 다섯째 날에는 궁창을 나는 새와 궁창 아래 물 아래 사는 물고기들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셋째 날, 셋째 날 땅에 씨 맺는 채소들과 열매 맺는 과일 나무들을 만드셨죠. 그리고 마지막 여섯째 날 이것들을 먹고 살아가는 가축들과 짐승, 그리고 사람을 만드신 것입니다. 어제는 우리 가축들, 짐승들을 보았는데 오늘은 바로 사람을 만드신 그 내용을 우리가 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바다도 채우셨고 하늘도 채우, 하늘도 채우시고 이 채워진 것들을 먹고 살아가는 짐승들과 사람들을 그렇게 지으신 것입니다. 그런데 특별히 땅과 바다의 생물들은 모두 각기 종류대로 다 그렇게 지음받았다라는 것. 자, 우리가 각기 종류대로, 각 그 종류대로 지음받았다는 것, 이거 잊으면 안 됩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진화론자들은 자신들의 추측을 통하여 하등에서 고등 동물들로 그렇게 진화해 갔다라고 그렇게 가설로 만들고 과학이라는 말로 뒤집어 씌워서 그렇게 덮어 씌워서 그렇게 진리로서 포장해버리고 만들어가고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보십시오. 그에 대한 증거가 없어요. 그들은. 그들은 화석을 증거로 말하지만 오히려 화석은, 한 화석 한번 보십시오. 각기 종류대로 발견되고 있어요. 왜? 각기 종류, 종류, 종류대로 발견되고 있지, 이렇게 중간 단계 화석들이 무수히 발견되지 않고 있단 말입니다. 오히려 이것은 창조론을 뒷받침하고 있을 뿐이에요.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이 절, 신명기 십팔 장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면, 만일 선지자가 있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한 일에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증언도 없고 성취함도 없으면 하나님 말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선지자가 제 멋대로 제 마음대로 말한 것이니 너는 그것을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증언이 없으면, 그에 대한 성취 증거가 없으면 믿고 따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상에 또한 똑같다는 거예요. 증거가 증인이 없고 어떤 그에 대한 성취함도 없으면 두려울 것도 없고 믿을 이유도 없어요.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우리는 하나님의 걸작품이에요. 걸작품. 이십육, 이십칠 절에 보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원숭이가 살았던 게 아니란 말입니다. 진화되어져서 이렇게 온 게 아니란 말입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창조의 다섯째 날과 다섯째 날 새와 바닷물고기들이 만들어졌고, 여섯째 날 좀 더 사람과 비슷한 가축들과 짐승들도 만들어졌지만, 그러나 우리 사람들과 비교할 게 못 된다는 거예요. 비교조차 안 된다는 거예요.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다섯째 날 새, 뭐 물고기들, 여섯째 날은 좀 더 사람과 비슷한 것들이 만들어지는 짐승들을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 사람과 비교할 게 못 돼요. 부모는 자식이 태어나면 어떻습니까? 막 자식이 태어나면 코 닮았네, 입 닮았네, 눈, 닮, 눈 닮았네. 근데 사실은 애들은 매일매일 바뀌는 것 같고 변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어때요? 그 모습으로 너무 행복해 하잖아요. 예. 하다못해 발가락이라도 닮았다고, 야, 발가락도 나 닮았네. 발가락이라도 닮았다고 행복해하는 그 부모의 마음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사람, 바로 남자와 여자로 지으셨는데, 지으신 것을 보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예? 당신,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이 인간들을 볼 때 얼마나 좋으셨겠어요? 여러분, 예수님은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는데 물고기 때문에 이 땅에 온 거 아니에요. 하늘나라 새 때문에 이 땅에 오신 게 아니고요. 가축이나 짐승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게 아니에요. 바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간 때문에, 그것도 말 지지리도 안 듣고, 여러분, 사람만 빼버리면요, 천년이 지나고 만년이 지나도 이 땅 더럽혀지지 않아요. 예, 오히려 여러분들 남북 사이에 있는 휴전선, 그, 예, 보십시오. 얼마나 그 자연 그대로 보존되고 있습니까? 사람만 빠지면 깨끗해진다니까요. 그런데 사람들이 망쳐놓고 있어요. 보시기에 다 좋은데 오히려 어쩌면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들 때문에 자연은 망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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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로 관영해진 이 세상을 정화시키기 위해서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십자가 매달려 죽게 하셨죠.
바로 우리 때문에. 왜? 하나님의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내 자식이니까, 내 새끼니까. 여러분들, 남의 자식이 죄 짓고 잘못하고 그러면 에휴 찌찌할지 모르겠지만, 여러분 자식이 정말로 예, 죄를 짓고 잘못을 지으면 어떻습니까? 가슴이 무너지지요. 왜 그래요? 내 자식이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바로 그렇단 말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세상의 만물들을 지으시고 다 좋아하셨습니다. 참 좋다, 좋다. 하지만 오늘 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이십팔 절에 보면 오직 당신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 사람들에게만 뭘 주셨습니까? 복을 주셨어요. 복. 이십팔 절 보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뭐예요? 복을 주시며, 복이라는 말이 처음 등장합니다. 복을 주셨어요. 복을. 예. 왜? 당신의 새끼들이니까. 예. 여러분 유산을 어때요? 아무 사람한테 아니죠. 자기 자식한테 남겨주잖아요. 내 자식이니까. 잘 되기를 바라잖아요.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인간보다 앞서 지음받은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들, 그리고 온 땅과 땅에 움직이는 모든 것들을 다 다스릴 권한을 주셨어요. 인간보다 더 먼저 지음받은 그 모든 것들을 다 다스려라. 하나님을 대신하여 다스릴 수 있는 그런 권한을 주셨단 말입니다. 뿐만 아니라 앞서 지은 씨 맺는 모든 채소들과 열매 맺는 그 나무들도 다 우리 사람들의 먹을거리로 주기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지음받은 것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땅을 정복하고 다스려라 라는 표현이 있는데요. 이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여러분, 독재 군주처럼 자기 유익을 위하여 자연과 만물을 마음대로 훼손하라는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사람들에게 폭정을 해도 된다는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들 이것이 잘못 이해가 되어서 십칠, 십팔 세기의 산업혁명 때에 자연을 급속도로 파괴시켰고 또 지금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민낯으로 밖에 나가기가 힘들 정도로 오존층이 파괴되었죠. 이제 자외선은 살균 효과를 넘어 생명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물을 사먹는 날이 올 거라고 누가 믿었겠습니까? 물 사먹는데, 저 초등학교, 초등학교 때도요, 물 사먹는다고 선-, 선생님 얘기하면 웃겼어요. 그런 날이 올까? 그런데 지금 이렇게 물을 사먹고 있어요, 생수를.
이제는 미세먼지 농도가 심각해져서요, 맘 놓고 공기도 마시지 못할 상황에 이르렀어요. 앞으로는 공기도 사먹는 날이 올라가 모르겠습니다. 이대로라면 물, 공기, 토양은 앞으로 더욱더 급속도로 파괴되어야만 갈 것입니다. 욕심을 내면 우선 당장은 더 많이 가질 것 같지만 결국에는 모두 다 잃게 된다는 거예요. 어부들도 보면 작은 물고기는 잡았다가도 다시 놔줍니다. 그렇죠? 다시 방생하잖아요. 작은 것들이 있으면. 하지만 욕심을 내는 어부들은 작은 것까지도 다 잡아버립니다. 지금 당장은 많이 가진 것 같지요? 이야, 많이 가졌다 싶어요. 하지만 어떻습니까? 머지않아 더 이상 잡을 물고기는 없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진리를 가르치고자 만나를 주신 거예요. 이른 새벽에 나아가 부지런히 주우면 하루 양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욕심을 내어 내가 더 먹을 것을 내일은 좀 쉬자 싶어서 내일, 내일 모레 것까지 더 많이 많이 주워다 놓았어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썩고 냄새가 났어요. 예. 그래서 우리가 일용할 양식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 고백할 때 그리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날 그날 쓸 걸 주신다는 것 때문에 물론 미래의 것을 준비하는 그런 준비성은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그날 그날 최선을 다하십시오. 오늘 최선을 다하지 못하면서 내일을 장담하는 것은 그건 믿는 자들의 모습이 아니에요. 믿는 자들은 바로 오늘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바로 지금 은혜 받을 만한 때고, 보라 지금 구원의 날이로다. 지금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말씀에 축원합니다. 예, 여러분들 분명한 것은 탐심은 우상숭배라 하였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골로새서 삼 장 오 절 말씀 보면 탐심은 우상숭배라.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디모데전서 육 장 육 절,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경건에 대한 이익은 자족하는 마음이에요. 마음에 자족하는 마음이 곧 경건에 이를 수 있는, 예, 유익이 된다는 겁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너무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 돈을 사랑함이 일만악의 뿌리가 된다라고 말합니다. 아, 돈 그 좋은 것인데, 돈이라면 그 좋은 것인데 왜 어찌해서 악의 뿌리가 됩니까? 그게 바로 욕심으로 가기 때문입니다. 하나를 가지면 두 개를 갖고 싶고, 아홉 개를 가지면 하나 더 채워서 열 개를 가지고 싶은 것이 사람의 마음이란 말입니다.
우리에게 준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마음, 그것이 먼저 필요하다는 겁니다. 오늘 보면 이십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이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거리가 되리라. 아멘. 이거면 된 거잖아요. 하나님이 먹을 것도 다 주신다 했단 말입니다. 하지만 더 땅 따먹기 하고 더 많이 가지려고 이것은 내 구역 그런단 말이에요. 예전에는 산이요 들이요 어디든지 예, 그렇게 풍성한 것들 마음대로 먹고 마실 수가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마음대로 가질 수가 없어요. 다 임자가 있고 다 주인, 주인이 허락을 받아야만 돼요. 여러분, 우리는 주신 것에 감사하는, 감사하는 마음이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상 모든 만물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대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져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또한 사명입니다. 우리가 땅에 충만하여 땅을 정복하고 생명력 넘치는 세상으로 잘 다스리는 책임과 의무가 있는 것이고요. 바로 우리가 생명을 위한 선택, 바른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선악과는요, 선악과는, 선악을 알게 하는 과일은 이제 우리 앞으로도 보겠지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열매입니다. 그래서 유혹에 넘어가 버립니다. 그리고 그 순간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생명의 질서를 거스려서 유전자 조작 농산물이 지금 넘쳐납니다. 더 가지려고 농약 과다 살포와 산업용수 무단 방출과 무분별한 자연훼손과 도시개발과 전자파와 자동차 매연 등 정말로 예, 좀 더 가지는 욕망들이 우리를 이렇게 멸망의 길로 이끌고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에게 창조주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세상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연의 질서를 파괴하면서까지 더 욕심, 욕심내기보다는 좀 적게 먹는다 하여도 예, 감사하며 서로 나눌 때 더 풍성해진다는 사랑을 경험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예, 자연을 보호하고 생명을 사랑하는 마음이 필요한 거예요. 여러분, 음식물을 남기지 않고 쓰레기 함부로 버리지 않는 것, 좀 쓰레기 분리수거를 좀 할 줄 아는 이런 노력부터가 하나님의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라는 그런 세상의, 세상으로서의 회복의 시작이라는 거죠. 사실 지금 코로나십구를 비롯한 수많은 바이러스들과 질병들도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자연을 제대로 돌보며 가꾸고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더 소유하고 누리려는 사람들의 이기적인 욕심들 때문에 비롯된 것 아닙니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리시고 영생을 주시고자 십자가에 달려 죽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우리도 세상을 사랑하기를 바랍니다. 예, 죄 가운데 방황하는 수많은 생명들을 불쌍히 여기며 구원하고자 하는 갈급함이 오늘 우리에게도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루빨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종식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그리고 바이러스에 감염되어 두려움과 공포에 떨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 예, 주께서 위로해 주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위에서 함께 기도하며 나갑시다. 부활의 아침이 오기까지, 예, 모든 것이 다시 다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도록 위에서 기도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합니다. 자, 이 시간도, 예, 하나님 주신 사명, 생명 지키고 생명 살려내는 그러한 성도로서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겠노라 다짐하면서, 자, 주여 살짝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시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그리고 아버지 이 모든 생명들을 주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아버지여 지키고 보존할 사명을 주셨나이다. 아버지 이 모든 자연것들이 아버지 우리를 위해서 만들어졌고 하나님 아버지 그렇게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째 우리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할 줄 모르고 이기적인 마음 가지고 망치고 더럽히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그럼에도 주님께서는 물고기나 새나 가축 짐승들을 위해서 이 땅에 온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보내신 것은 주님 바로 이 말 지지도 듣지 않고 악한 생각들로서 이기적인 것으로서 세상을 망치는 죄로 관영하게 만들었던 인간들을, 우리 사람들을 사랑하여서 당신의 하나님 아버지 백성들을 살려내기 위하여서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입니다. 주여, 이제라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이 지금 사순절 기간을 통하여서 더욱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깨닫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주님 망쳐진 세상을 다시금 그때 그 모습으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라는 그 세상으로 다시 돌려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믿음의 길을 걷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 더욱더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세상을 사랑해낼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아버지 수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모든 것들도 사람의 이기적인 마음으로 비롯된 것일진데 하나님 아버지여, 정말 주님께서 주님 우리를 굽어 살펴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사 아버지 다시금 모든 것이 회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 예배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아버지 마음 가운데 잃어버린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오늘도 주여 우리와 함께 하시사 하나님의 생명 살리는 아버지 역사 아버지를 또 감당해낼 수 있도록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